안녕. 고생했어. 고생했어. 밥 먹었어?
수고했어.
뭐 먹게?
여기 카메라가 몇 갠데.
맞습니다. 밥 먹었어?
뭐야 이게?
안전사고 방지용.
유빈이 안전을 위해.
유빈이 다치면 안 되잖아. 사고 방지용, 사고 방지용.
유빈아, 새해 복 많이 받아.
아직 안 먹었어. 이따가
한 번에 먹으라고?
한 번에 먹으려고.
뭐 먹게?
조심해. 여기 봐, 여기 문 좁아. 유빈아, 잘 가. 어? 어? 뭐야, 오늘 뭔데?
오늘 연말이잖아.
아, 오늘 올해 마지막이라서?
어.
와, 귀엽다. 내년에도 보여줘.
언제나 예뻐.
오늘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왔지?
유빈 예쁘다.
고맙다. 고맙다. 부끄럽네. 갈래. 우리 우리는 노력해야지. 새해가 되었으니 그냥 다음 주에 보니까 뭐. <laughs> 왜? 오늘은 좀 시야가 좀 힘들다. 이렇게 가지고.
유빈아.
어? 아, 그럼 방송 이거 내 거. 하복이요.
유빈아.
그냥 입는 거 주워 입는 거지.
유빈아, 다음 주 녹화 있어?
어?
어, 다음 주 녹화 없지 않아?
있어.
아, 다음 주 있어?
왜, 왜 없어?
저번에 두 번, 두 번.
이 회분, 이 회분 녹화에 해가지고.
있어. 있어. 나 핸드폰 없지? 있어, 있어. 왜 없어? 있어. 어, 있어.
다 다음 주에 봐.
어, 다음 주 있어. 나 이랬는데 다음 주에 내가 안 올지. 어. 야, 있어, 있어.
내 교복 입은 거야?
선배님들 혹시 봤어? 선배님들 다 나가셨니?
어, 나왔어.
어, 나왔어.
아, 내가 마지막이야? 아, 진짜?
너무 재밌었어, 재밌었어.
역시 난 믿고 있었다고. 나, 나, 나도 아직 인사를 못 드렸어. 어, 나 아직, 아직 새해 인사 못 드렸는데?
연락 드려, 연락.
우리는 하나잖아?
카톡으로 드려, 카톡으로. <laughs>
야! 세배하고 그거 받아야 되는데, 세뱃돈.
받을 때지, 유빈이.
그럼 나 아직 나 아직 받고 싶은데.
야, 이제 한참 받을 때야.
아니요? 세뱃돈, 어른도 세뱃돈 받을 수 있어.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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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.
애기는 아닌데 세뱃돈 받고 싶어?
왜 받으면 안 돼?
아, 받아야 돼, 받아야지.
왜 아가라고 세배, 세뱃돈 그거 뭐야? 받을 수 있어. 대표님한테 세배하러 가야겠다.
세뱃돈 받아야지.
아기지. 대표님이 주실라나? <laughs>
대표님 많이 주세요. <laughs> 사실 받은 적은 없어.
아, 없어?
어, 이거 논란이 될지도.
한 번도 없어?
대표님 멤버들 끌고 가서 한번 단체로 세배. 그냥 저하기. 아, 근데 원래 가끔 봐야 좋은 거야. 육 층 자주 가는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니란다. 아, 갈 때마다 계시더라? 갈 때마다 계속. 다, 어? 아, 인생은 하이라이트? 근데 우리 대표님이 다 보신단 말이야. 언제, 아니, 얘기를 해주시나 봐, 직원분들이. 다 알고 계셔. 조금씩 알고 계시더라고. 너 F구나? <laughs> 나, 난, 나, 나는
유빈이 T야?
나 T야.
그리티.
오!
오.
유빈이 봐야지.
아니, 괜찮아. 써. 철새가 오늘 언니도 아까 안 나갔는데. 뭐 먹을 거야, 그래서 저녁은?
점메추, 점메추.
이거 꽤 잘못된 질문일지도.
누가 안 먹었다고.
추천? 추천? 갈비탕 어때?
오. 바뀌었다.
괜찮아, 괜찮아.
설렁탕이랑 갈비탕이랑.
또 탕이야?
그치, 춥잖아.
맞아, 추울 땐.
춥잖아. 맞지?
맞지?
갈비탕 먹어.
추울 땐 맞아. 그래, 갈비탕 먹을게.
맛있게 먹어야 되겠다.
인증샷 올려, 이거지.
어.
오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올려, 올려. 어? 그건 좀 논란이 될지.
삼계탕.
오.
뭔가 연말이 되면 보양식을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.
삼계탕 좋지.
맞아.
음, 맞아, 맞아.
감자탕.
오, 감자탕 괜찮지.
감자탕 꽤 괜찮을지도?
오, 점점 나아지고 있어. <laughs> 점점 나아지고 있어.
말한 나아지고 있다고?
음.
추어탕 어때, 추어탕?
추어탕.
아, 추어탕 내가 안 먹어봐서.
어, 추어탕 맛있어.
추어탕 안 먹어봤어.
음.
꽃게탕은 안 돼. 안 땡겨.
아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마라탕은 안 돼. 속 아파.
음.
왜 나 되게 기준 있는 사람이야. <laughs> 나 되게 나 줏대 없는 사람처럼 보였어?
아니.
<laughs> 받아들여, 오케이. <laughs> 줏대를 모르겠다, 오케이. 탕 먹어, 탕.
네, 국물 있는가 맞아.
국물이 제일 좋아. 국물이 제일 좋고 따뜻하고 내 몸에 좋아.
겨울에는. 맞아. 추울 땐 딱이지.
나는 나는 진짜 엄청 찌게 먹을 거야. 오늘 오늘 무슨 날? 불금.
불금.
두 팔 걷고 먹는다 오늘.
<laughs>
왜? 나 진짜 많이 먹어. 나 노력은 해볼게. <laughs> 노력은 해볼게.
위 안 줄었어?
어?
위 안 줄었어, 위?
위? 위. 근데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었지. 그거 팬콘서트 준비할 때 식단하면서 느꼈어. 내가 위가 많이 줄었구나.
어.
삼겹살 몇 인분까지 먹어?
아, 뭐, 다 먹었지. 단백질. 양꼬치는 단백질이라 야식으로 먹어도 괜찮다고 했어.
음, 맞아.
오.
삼겹살 최대 몇 인분이야?
어?
삼겹살 최대 몇 인분이야?
모르지. 있는 대로 먹지. <laughs> 너. <laughs> 너. 너. 너.
유빈아, 주말에 뭐 할 거야?
안 알려줄 건데? <laughs> 주말에, 주말에, 주말에 우리 이제 그거 가야지. 공연 가야지.
아.
아.
주말이잖아. 일요일날 끝나잖아, 올해.
음.
이야.
눈비 많이 온대.
어?
눈비 많이 온대. 조심해.
눈이 온다고?
응.
음. 맞아, 비 온대.
맞아, 눈이 온대.
비온대, 비온대.
눈이 온다고?
음.
따뜻하게 입어. 그거 좀 위험할지도. 모자 준비해야겠다, 모자. 나 그럼 그날 여기까지 이렇게 가리고 와도 돼?
어.
눈만 보이게.
감기만 안 걸리면 롱패딩 입고 해, 롱패딩.
<laughs> 네, 네.
어, 막 이렇게만, 이렇게만 보이게 해도 돼?
어, 눈만 보이게.
따뜻하게 입어.
음.
롱패딩 입어. <laughs> 여기만 이렇게 딱 이렇게. 이렇게.
탕.
네, 멤버들 다 이렇게 와서 아무도 모르면 어떡해, 누가 누군지.
알아볼게.
네, 알지.
동선으로 알아볼 수 있어.
진심으로?
유빈이는 그 아우라가 있어.
가야 된대.
응.
<laughs>
유빈아 새해 복 많이 받아.
새해 복 많이 받아.
자, 물건 보내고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.
네.
새해 복 많이 받아.
새해 복 많이 받아.
따뜻하게.
새해 복 많이 받아.
건강 조심하고.
이번에도 고생 많았어.
고생했어 유빈아.
배유빈 사랑해.
오늘도.
소담. 소담 닭갈비. 나 춘천 사람인데 왜 놀래?
유빈아,
어 맞아 맞아. 나
조심히 가.
잘 가.